이공이사 LCK 챌린저스 리그 서머 스플릿 이 주차 월요일 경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권인슬입니다. 오늘의 첫 경기였죠. 광동 프릭스와 케이티 롤스터의 경기가 있었는데요. 오늘의 승리팀 케이티 롤스터의 단독 피오지 지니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우, 축하드립니다, 지니 선수.
감사합니다.
네, 일단 케이티 삼 연승. 와, 어디까지 올라가는 건지 지금 승리 소감 어떠실까요?
오늘 경기 이기긴 했는데 경기력이 좀 많이 아쉬웠다고 생각해가지고 다음에 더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저는 계속 지니 선수가 조금 승리의 어떤 기쁨보다는 계속 되새기고 어떻게 하면 더 잘할까 이렇게 생각하는 모습들이 케이티의 강력함이 더 배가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더욱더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현재 케이티가 삼 연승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, 지금 어, 이 대 일, 그러니까 세트를 내준 거는 또 오늘이 처음이란 말이에요. 네, 피어리스 드래프트 삼 세트까지 가신 건 처음이었는데 어떠셨나요?
확실히 삼 세트까지 가니까 서로 먼저 뽑을 캐릭터들이 애매해가지고 더 코치님의 밴 픽이 중요해진 것 같습니다.
아, 코치님의 밴 픽이 중요하다. 아, 선수들의 이 체급은 정말 대단했습니다. 일 세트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지니 선수가 코르키를 가져오면서 전체적으로 정말 압도적인 경기력을 이어갔는데요. 어, 지니 선수 오늘 이 대 일, 삼 대 일, 뭐 다 대 일 드리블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. 어, 특히 bottom에서의 이 대 일 장면이 인상 깊었는데 그때 어떻게 좀 각을 보셨을까요?
bottom에서 이 대 일이긴 해도 크산테가 풀이 아, 궁이 없는 걸 알고 있었어가지고 제가 죽을 각이 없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상대 그냥 주요 스킬 생각만 하다가 하면은 제가 죽을 데미지가 안 나올 거라 생각해서 그냥 했던 것 같습니다.
네. 야, 정말 이 장면으로 아마 하이라이트로 나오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대단했습니다. 네. 자, 해서 일 세트는 압도적인 차이로 경기를 이겨냈는데 이 세트 상대도 만만치 않았습니다. 이 세트 끝나고는 어떤 얘기가 오고 갔을까요?
이 세트 끝나고는 저희가 팀적으로 먼저 뭉치는 타이밍에 만들 수 있는 게 많았다고 생각했는데 플레이가 잘 안 나와가지고 그런 부분 좀 더 보완하자는 식으로 나왔던 것 같습니다.
어, 그래서 이 확실히 보였던 것 같은 게 일단 뭐 삼 세트에서 지니 선수의 개인기랑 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습니다. 사일러스의 무빙이 정말 대단했는데요. 어, 상대 갱 왔는데 스킬 다 피하고 끝까지 쫓아가서 킬까지 만들어내는 그 각. 그때는 어떤 판단으로 이렇게 하셨을까요?
이 타이밍에 상대가 아리가 좀 라인을 하려는 움직임이 보여가지고 쌀, 뭐야, 신짜오가 혼자라서 저 혼자 쪼여볼 수 있겠다 생각하고 더 과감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.
네. 야, 이 과감한 판단이 아, 매서운 사일러스의 성장을 만들어냈는데요. 그 이후에도 아리나미 상대로 또 이 대 일 잡아내셨잖아요. 네, 아우, 궁 맛있으셨어요?
근데 이게 유진이 형이 스킬을 그래도 잘 빼고 죽어줘가지고 제가 활약할 그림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.
네. 야, 또 이렇게 팀원들한테 함께 공을 또 돌리고 있는데 우리 지니 선수 같은 경우가 진짜 지난 스프링 시즌부터 반짝반짝 빛나는 이런 어, 플레이어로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데 서머에서도 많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마지막 이 사용 싸움에서 또 들어오는 상대를 잘 제압하면서 케이티 한타 대승 이끌으셨는데 그때는 팀원들끼리 어떤 얘기를 하셨을까요?
저희가 자리를 워낙 좋게, 뭐야, 좋게 잡아가지고 상대가 들어오면 질각이 없다고 생각하고 들어온 순간 좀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뭉친 것 같습니다.
네, 그 결과 한타 대승하고 마지막에는 미드 이 차 쪽에서 뭐 다이브 한타도 이겨내는 모습까지 압도적인 케이티였습니다. 자, 현재 케이티가 삼 연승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지난 이제 스프링 정규 시즌에서는 육 연승까지 갔었단 말이에요. 혹시 이번 서머에서는 정규 시즌 몇 연승까지 예상하실까요?
연승을 크게 신경 쓰고 있지는 않은데 그래도 감독님, 코치님들이 알려주신 대로 하면은 계속 쉽게 쉽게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잘 피드백 수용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
어, 지금 그리고 팀 내 분위기도 너무 좋을 것 같은 게 어, 지난 이제 오프라인 경기에서 캐스팅 선수 한박 선수가 피오지 선정되시고 이번에는 지니 선수 단독 피오지 받으시고 팀 내 분위기는 좀 어떤가요?
사실 게임을 이기고는 있지만 다들 코치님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만족스러운 경기력이 안 나와가지고
아, 그래요?
막 그렇게까지 신나하진 않고 <laughs> 다음 경기 잘 준비하자는 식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.
와, 우리 보는 팬분들은 와, 케이티, 대황 케이티, 기가지니 난리가 났었거든요. 앞으로 정말 어떤 또 멋진 모습을 보여줄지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. 자, 많은 팬분들이 응원하고 계시니까요. 우리 팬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앞으로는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노력 많이 하면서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지니 선수 인터뷰 감사드리면서 승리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오늘 경기에서 승리를 거둔 케이티 로스터의 지니 선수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. 자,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오늘의 두 번째 경기죠. 한화생명 e스포츠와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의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.